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콘치즈 계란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계란 6개, 모짜렐라 치즈 100g 준비했는데 반만 쓸게요. 옥수수 콘 3스푼, 크래미 3개, 새우젓 국물만 씁니다. 2스푼, 쪽파 4뿌리, 멸치 육수 1컵. 자, 쪽파는 송송 다져줄게요. 자, 크래미는 결대로 이렇게 찢어주시면 됩니다. 자, 없으신 분은 콘만 넣어도 돼요. 콘옥수수만 넣어도 돼요. 자, 이렇게 섞어주세요. 한 방향으로. 새우젓 넣어주시고요. 파, 크래미도 반만 넣고 반은 위에 얹습니다. 자, 육수 낸 것을 부어서 팔팔 끓입니다. 끓으면 계란을 부어요. 자, 옥수수도 반은 넣을게요. 위에 조금 얹고요. 이렇게 끓으면 계란을 부어줍니다. 계란을 부어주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자, 이래가지고 80~90% 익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줘야지 눕지 않습니다. 불은 중불입니다. 80~90% 익으면 불을 약불로 줄입니다. 아주 약불로. 자, 뚜껑을 덮어주세요. 자, 2분 정도 있다가 옥수수 올려주시고요. 치즈는 자기 취향입니다. 자기가 넣고 싶은 대로 넣으면 돼요. 적게 넣고 싶으면 적게 넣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녹을 때까지 올려놓을게요. 잘 됐네요. 자, 마지막에는 불 줄여서 5분에서 6분 치즈만 녹으면 됩니다. 잘 됐지요? 맛있게. 자, 마지막에는 불 줄여서 5분에서 6분 치즈만 녹으면 됩니다. 잘 됐지요? 맛있게.